신비한 거야. 뭐 우리가 뚫고 뚫은 적이 있나 뭐 하나. 그냥 대포 소리 나면서 뚫린 거야. 오케이.
네, 체험 사례 몇 개 올려드리겠습니다. 일산에 사는 임미자 천사님, 대천사님이십니다.
저는 저기 일산에 사는 대천사 임미자예요. 너무나 그냥 요번에 아주 큰 일을 제가 놀란 일이 있어가지고 말씀드리는데, 한 계단 한 4계단 정도 되는 한 1m? 한 1.5m 정도 되는 높이가 그렇게 될 거예요, 아마. 층층 계단 그 정도의 높이인데. 근데 거기를 뒷걸음질을 치면서 헛디딘 거야, 뒤로. 헛디디면서 뒤로 벌떡 자빠져가지고, 자빠지는 순간, 이거 큰일 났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는 순간, 뭐가 이렇게 옆, 뒤에 허리 이쪽 쪽으로다가 이렇게 헛디디면서 이렇게 자빠졌는데, 이렇게 괴해주는 것 같았어요. 이불 같은 거 아니면 이렇게 뭐 방석 같은 거?
스폰지.
그런 게 여기서 다 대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빠져가지고 막 핸드폰이 뭐고 다 떨어졌는데 밤중이었어요. 그래갖고 큰일 난 게 아니라 몸이 안 아픈 거예요. 순간적으로도. 그래도 어디 다쳤을 것 같은데. 근데 세상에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이게 까진 것도 없어요. 다음날 보니까 그 벽돌, 돌들이 이렇게 박혀 있고 또 나무 까쟁이가 아주 굉장히 예리한 게 그거 아마 그냥 찔러도 살이 들어갈 정도 되는 나무 까쟁이가 이렇게 부러져서 이렇게 있고. 근데 제가 부러뜨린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뭐 상처라도 있을 텐데 전혀 없고. 그리고 핸드폰은 어디로 갔는지도 몰랐어요. 떨어져가지고. 그리고 바로 뒤로 그냥 헛디뎌서 그냥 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하나도 어쩌면 안 다치고, 거기서 아마 거기 돌에 그냥 그대로 머리를 맞았든지 엉치를 맞았든지 하면은 뭐 부러지거나 뭐 그랬겠죠.
아, 저 위험한 거야.
너무 놀래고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이게. 우리 또 상상이 안 가는 일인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저기 방석 뭐 이불 깔아진 것처럼.
그런 거를 이렇게 누가 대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천사님들이 뭐 200명이 안에 대천사는 있어서 다 지켜주시고 다 하신다는 말씀은 들었어도 나는 그런 거를 그런가 보다만 했지 제가 경험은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그런 정말로 이게 나를 지켜주셨구나 하는 게 있어갖고 감사한 마음으로 <laughs> 신에게. 네.
대천사님을 미리 받으신 게 굉장히 아주 영광이죠.
네, 정말 이럴 줄 몰랐어요. 정말 이렇게 큰 복을 주실 줄 몰랐어요. 정말. 세상에 정말 있을 수 없어요. 도대체 자다께도 너무 기가 막히게 감사해요.
저 사람이 아주 운이 되게 좋다가 말해.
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신랑한테 빨리 갔을 텐데.
우리
<laughs> 신랑도 백궁에 가 있을 거 아니야. 저기 앉아있네. 그런데 운이 좋긴 뭐죠. 신랑한테 못 가고 그냥 다시 하늘 위에 앉아있구만. <laughs> 그게 백궁 가는 급행열차를 탈려다 말아버려서. <laughs> 본인이 아직 해야 될 일이 있고 이래서 대천사가 막아준 거예요. 알았죠? 굉장히 운이 좋았던 거지. 내가 농담하는 거고 잘 막아줬죠? 저런 경우가 많아. 우리 대천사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 그죠? 이상한 일로 다 넘어져 가지고 저렇게 살아난 거야. 옛날에 내 아는 그 사람은